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짜뉴스와 가짜복음이 난무하는 이 험한 세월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성경 속으로 오늘 함께 정리해보고자 하는 본문은 요한복음 6장 41절부터 71절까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시자 유대인들이 수군거립니다. 요셉의 아들 예수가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올 수 있느냐? 그동안 유대인들은 세상의 떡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반복해서 물어봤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반복해서 생명의 떡인 당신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거의 선문답 수준입니다. 여기서 수군거리다로 번역된 헬라어 공기조는 비둘기의 울음소리에서 유래한 단어로 불평하다 혹은 투덜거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수군거리지 말라고 하시면서 생명의 떡은 아무나 먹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예수님의 역할은 창세전에 택하신 백성을 당신 안에 품고 같이 죽었다 함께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지막 날은 문자 그대로 심판의 날일 수도 있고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인 종말의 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충분히 아는 자들입니다. 선지자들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오해를 방지하시기 위해서 분명히 못을 박으십니다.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즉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그들이 다 하나님을 직접 보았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본 사람은 오직 그의 아들 예수님뿐입니다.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이사야서 54장 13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달라고 하는 모세의 만나를 예로 들어 생명의 떡을 설명해 주십니다. 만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떡이 맞습니다. 그런데 만나는 예수의 그림자였습니다. 즉 장차 예수라는 사람이 올 것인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 그를 먹어야만, 다른 말로 하면 그와 연합해야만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생을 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암시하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한 광야 1세대는 모두 만나를 먹고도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매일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기다리며 살기 원하셨습니다. 너희들의 내일은 내가 책임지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 힘으로 직접 살 궁리를 모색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거둔 다음 날이면 썩게 될 만나를 내일을 위해 남겨두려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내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보겠다는 것이 죄고 불신앙입니다. 생명보다 생존에 관심이 있는 자들은 절대로 자신의 내일을 하나님의 은혜 앞에 맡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당신이 만나의 실체이심을 밝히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정리하면 만나는 생명의 떡이고 예수님 자체이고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만나는 구원의 원리이자 삶의 원리가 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떡을 나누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산 문제로 형과 다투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예수님은 오직 생명의 떡을 주시기 위해 오신 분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 세상의 떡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한마디로 기독교는 이 세상의 떡을 버리는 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행하신 만나에 대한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이 동요합니다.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여기서 어렵다의 원어는 이해하기 어렵다는 의미보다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오병이어의 표적 이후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그분이 메시아일지도 모른다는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분이 세상 권력을 잡고 세상의 떡을 충분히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가 뜬금없이 자기는 세상의 떡이 아니라 생명의 떡을 주러 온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으니 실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영생을 얻으려면 자기의 살과 피를 먹어야 한다며 죽음까지 암시하시자 그들은 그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생명의 떡으로 온 메시아라는 사실이 그렇게 믿어지지 않니? 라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이어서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즉, 부활과 승천을 본다면 믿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너희들은 부활과 승천을 목격한다 해도 나를 믿지 못할 것이다 라는 냉소가 담겨 있습니다. 왜 그들은 믿지 못할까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신 백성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로지 세상의 떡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매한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 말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육에 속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생명은 살릴 수 없다. 생명은 오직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이 부어질 때 살아나는 것이다. 그런데 지금 나는 성령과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도저히 알아들을 수 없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전에 하셨던 말씀을 반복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결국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들도 떠나고 싶으냐? 베드로가 대표로 대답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대단히 기특한 대답입니다. 사실 베드로는 믿음의 고수들이나 할 수 있는 대답을 종종 하곤 했습니다. 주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고 물으셨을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대답하여 예수님을 감격시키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베드로가 왜 훗날 다른 제자들과 누가 더 큰 자인가의 문제로 싸우고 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으며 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도 갈릴리로 고기를 잡으러 갔을까요? 인간은 누구나 베드로와 같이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옳은 소리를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이 그를 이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에 대해 아무런 말씀을 안 하십니다. 대신 의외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배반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12 제자에 포함시키셨습니다. 왜 그리하셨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정확한 이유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해 많은 가설들이 존재합니다. 대체로 다음의 네 가지 가설로 정리됩니다. 첫째, 유다는 예수님의 완벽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이었다. 즉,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옆에 마귀를 붙이셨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귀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완전하심을 보이셨다. 둘째, 예수를 팔아먹은 유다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은 죄 없는 분이라는 선언을 이끌어내기 위함이었다. 셋째, 유다는 인간이 얼마나 사악한 존재인가를 보여주는 본보기로 등장했다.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은 은 30 때문이 아니었다. 예수님이 정치적 메시아가 아닌 것을 안 순간 너무 절망했기 때문에 배반하는 것이다. 넷째, 하나님의 백성 안에도 이리는 꼭 있게 마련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었다.